약 700m 앞 양화대교 북단에서 강변북로 망원동 성산대교 방면 우측으로 강변북로 진입입니다. 약 300m 앞 양화대교 북단에서 강변북로 망원동 성산대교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
아유, 이 길이 정들겠어요. 자주 택시를 타니까.
약 1km 앞 성산대교 북단에서 내부 순환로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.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 첫 번째, 약 500m 앞 성산대교 북단에서 내부 순환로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.
기사님은 원래부터 이 직업이 이거셨어요?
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
예?
직업이 원래부터 기사님이셨어요?
아니, 다른 거 같았어.
다른 거 하시다가 보통 퇴직하실 때쯤에 이거 바꾸시던데.
성질이 더러워가지고 직장 생활은 이거 한 1년도 안 해서 맨날 엎어가지고 자고.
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근데 이것도 또 저녁에 일하면 밤에 술 취한 사람들 하고 시비 걸고
아유, 피곤한 일이죠 뭐. 말이 통해야지 술 취한 사람한테.
이거 택시 운전하면서 싸워 손님하고 싸워가지고 폭력전과만 2개 올라가고.
누가요?
내가 치고받고 싸워가지고 뭐 쌍방 처리하니까 벌금 나오잖아.
그래요? 아, 아,
두 번째는 1년도 안 돼가지고 똑같은 상황 일어나니까 씨발 검찰청에서 들어오라고 하더라고.
아, 중범, 그 뭐지, 연속으로 하는 그게 뭐죠? 그거라서요? 재범? 뭐라고 하나? 용어.
아니, 뭐 경찰서나 검찰청에 가면 뭐라고 하냐면요.
네.
때리면 일방적으로 맞든가 피하라고 그래요. 운전대 잡고 있는데 뭐 어디를 피하고 뭘 피해, 피하긴 뭘 피해요.
아우, 뭘 피해요. 이거 사고 나는데. 방어, 그죠?
일방적으로 맞질 않았는데
아, 말도 안 되네.
주먹이 들으면 한 대 나가는 거예요. 그래야 그냥 두드려 맞고 있으면 기가 살아가지고 더 두드려 패요.
앞에 앉히면 안 될 것 같아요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예?
그 술 취한 사람들 앞에 앉히면 안 되겠어요. 위험해서.
이거 안전벨트 있잖아요. 이거 뒤에 앉아가지고 이게 목 졸르는데 팔꿈치 확 따버리는데 그냥 막 입술이 다 터져가지고 막 이빨 나가고 막 피투성이 돼가지고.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아, 별일 다 보네, 별일 다 보네.
이게 쌍방 처리하려면 술 취한 놈 무자비하게 두드려 패야 돼. 그다음부터 그래 안 그래? 한 두 번 정도 하니까 이게 아주 일방면에 이제 완전히 다 터득하더라 하게 되더라고 이제.
그거는 이제 생명에 위협적이잖아요. 운전하고 있는데 손을 놓을 수도 없고. 근데, 아, 진짜.
요즘에는 이제 이게 블랙박스가 다 있고 그러니까 거짓말하고 그러면 다 걸려요.
네. 그렇죠, 뭐. 녹화되고 있을 거 아니에요. 아유, 술 취한 사람은 안 통해요. 아휴, 말이 필요 없어요.
그 무자비하게 두드려 패야 돼요. 그래도 안 돼요. 그거 술만 먹으면은 그 남들하고 시비 걸고 막 싸우려고 하는 사람 있어요.
네.
그 친구들도 나중에 술 취하면 다 도망가요. 그 사람 술 먹으면.
음.
한두 번은 이제 택시 타고 가지고 집에 데려다 주고 그러는데 나중엔 다 도망가 버려요. 그 사람 술 취했다 그러면 이제. 그 정도 되면 골치 아픈 거예요, 이제.
세상에 말 안 통하는 사람이 술 취한 사람 말고도 있더라니까요.
<laughs>
아휴,
그거를 그대로 녹화해가지고 맨정신 있을 때 그걸 보여줘야 돼.
네.
<laughs> 너 이거 봐라. 네가 한 거다 이거. <laughs> 그래야만 술을 자제하고.
근데 그나저나 술 먹은 사람이야 그렇다 치지만은 기사님은 무슨 죄예요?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운전하는데.
술 안 먹고 맨정신에 술 취한 놈한테 완전 말려든 거예요, 그게. 막 시비 걸고.
아니, 그러면 죄목이 뭐가 되는 거예요?
아니, 거기는 뭐 원인이고 결과가 필요가 없어요.
약 700m 앞 IC에서 사거리 방면 우측
결과만 갖고 얘기해요.
아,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뭐야?
방향입니다.
방어운전도 뭐, 그거 위험한데 그러면 어떻게 그 제목이 뭐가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아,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 핸들 버스나 택시나 이 운전하는 사람 운전 중에 때리면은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 약 300m 앞 홍제
큰일 나죠.
그 특수자가 들어가요.
IC에서 홍은 사거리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.
특수폭행 들어가요.
예, 근데 만약에 사장님은 저기 거기에서 연락이 왔대잖아요.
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
그러면 뭐라고 제목이 붙었길래 연락이 와요?
아, 폭력이요, 폭력.
그것도 폭력이라고?
아, 둘이 싸워서 이제 쌍방처리 다 진단서 내고 쌍방처리 해가지고 경찰서 가면 경찰서에서
아,
약 700m 앞 홍은
검찰로 넘겨요, 서류.
아, 그래서.
사거리에서 연신내역 녹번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그 1년도 안 돼가지고 그 똑같은 사건이 두 번 일어나니까 검찰청에서 한번 들어오라고 하더라고.
아,
나 구속시키려는 줄 알았어. 근데 아, 그거 사실대로 얘기했지.
아유, 술 먹었는데 어떻게 해요.
거기 가면은 뭐 결과만 갖고 따져요. 뭐 원인이고 지랄이고 하든.
피곤하다, 피곤.
그러니까 싸웠다 그러면은 막 한 대라도 더 때려야 돼요.
약 300m 앞 홍은 사거리에서 연신내역 녹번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
손 안 대려면 아예 대지 말고.
좌회전 차로는 1, 2 차로입니다. 약 500m 앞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사장님은 그러면 대처 방법이 있어요?
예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만약에 그런 사람 만났어요. 차에 손님이 탔어요.
예.
대처 방법 있어요? 특별히?
한 번, 두 번, 세 번, 뭐를 원하는가, 뭐를 안 하는가 다 해줘요.
말,
그때도 안 된다 그러면 뭐, 빨리, 빨리 이제 112 신고해가지고, 이제 경찰 불러가지고 해버려요.
어, 아, 그게 낫겠네.
그 손대고 해봐야 나만 손해. 맨정신 있는 내가 그 술 취한 놈한테 말려드는 거예요, 이게.
어. 그래도 경찰이 어느 지점에 와서 기다려줘요?
112 신고하면 5분 내에 와요.
아, 좋은 세상이네. 아니, 진짜 운전하다가 뒤에서 목 조르고 그러면 그건 위협적인데.
아니, 안 돼요. 술 취해가지고 이성을 잃은 거예요.
아,
TV에도 안 나오고 강변북로 달리다가도 막 핸들 막 잡아 돌리고 그래가 막 사고 나가지고 차 뒤집어지고 그런 거예요.
미쳤어, 미쳤어. 제가 택시를 3일, 4일째 타는데요. 택시 기사님이 <laughs> 너무 재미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제가 아주 심란해가지고 한강을 맨날 탈 때마다 한강을 찍거든요. 근데 꼭 타다 보면 사장님이, 기사님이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재미난 얘기를. 그래가지고 예, 오늘은 더 쇼킹한 얘기네요, 이거는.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아, 무섭다, 무서워. 피곤하네.
요즘에 덜해요. 이제 이 블랙박스가 다 일반화돼 있잖아요.
약 500m 앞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네. 아니, 그래도 그렇지.
아, 이게 승객이 혼자 탄 사람들은 잘 안 그래요. 근데 그 두 명 이상 탄 사람은 자기 동료들 있고 그래요.
예.
술 취해가지고.
내리막 도로 구간입니다.
같이?
예?
같이?
한 사람이 그러면 말리다가도 이제 그 싸움이 붙으면 이제 같이 붙어버리는 거예요.
잠시 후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이제 그 사람 편으로 해가지고.
어, 아이고야. 참 피곤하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그냥 또 술 먹었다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재밌는 사람도 많아요. 농담도 잘하고. 1년에 한두 번 걸릴까 말까 그런 사람들. 술 많이 먹고.
1년에 한두 번도 안 걸려야죠. 지금 생명에 위협적이잖아요. 줄 잡아 다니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. 난리지, 난리.
그러니까 술 취해가지고 막 이 차도 안에 들어와 있고 하면 택시들이 다 도망가요.
아,
그런 사람 태워봐야 시비 걸고 만나요.
아.
근데 진짜 좋은 사람이 딱 나와서 태워주잖아요. 그럼 그동안 택시들이 다 도망갔잖아요. <laughs> 머릿속에 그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택시 타자마자 내릴 때까지 욕하는 거예요, 이제. <laughs>
택시 타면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재미난 일도 많겠네요. 지금처럼 그 쇼킹한 일 말고도. 그죠?
술 때문에 그래요, 술 때문에.
그러니까 술 먹으면 진짜. 그래서 술 먹으면 뭐가 된다 그러나 봐요.
싸우고 온 사람은 술 깨고 그 다음날 만나봐요. 사람 <laughs> 법 없이 살 사람 술 안 먹고. <laughs>
그냥 괴로운 일이 있으니까 술을 마셔서 그런 건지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 약 600m까지 서행 중입니다.
없는 데다가 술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택시 탔다가 택시기사한테 화풀이 다 하고 내리고.
약 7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 약 500m 앞 신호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런 사람들은 나중에 술 깨고 얘기 들어보면은 뭐
사연이 많아요?
술자리서라든가 어디서 뭐가 돼가지고 꼬여갖고 나왔어요.
그러겠지, 뭔가 사연이 있었나 보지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예.
아이고, 덕분에 빨리 왔네요.
약 300m 앞
재미있진 않지만.
여기가 <laughs>
목적지 주변입니다.
예,
불광역 사거리에서 오른쪽만
잠시 후 신호위반과
예, 사거리 건너서.
건너도 되겠어요?
예, 건너서 골목 하나 들어가긴 할 건데요.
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예, 예.
네, 덕분에 감사했습니다. 그래도 안전운전 하세요.
잠시 후
무서우니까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